반갑습니다 형님들. 오늘은 살짝 올라갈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예상하지 말자. 생각만 해놓고 보고 하는 게 맞죠. 자, 간단하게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스닥 여전히 조금 오늘도 별로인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근데 긍정적인 부분은 오늘 골드가 달리고 있다. 낮에 4,000은 살짝 깼었는데 4,000 깨놓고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돌려버렸습니다. 어제 나스닥이랑 골드가 같은 그림으로 움직였던 거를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 근데 지금 보면은 골드만 갔죠. 나스닥은 못 갔습니다. 어제 골드랑 나스닥이랑 같은 방향으로 비슷하게 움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유동성이라는 문제거든요. 골드부터 먼저 자금이 들어와서 잘하면은 오늘 나스닥도 자금이 들어오면은 25,000을 한번 도전하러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근데 올라가면은 엄청난 저항들이 810 라인도 저항이고요. 870, 880도 거기도 저항이고요. 모든 게 저항입니다. 모든 게 저항. 온 세상이 나스닥의 상승을 막고 차트들이 다 막고 있습니다. 650 깨면서 내려가면은 오늘도 역시나 큰 폭의 하락이 나오는 그런 분위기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652에서 놀고 있는 점 긍정적이다. 650 깨지면은 지지선이 좀 없어서 지켜주는지 깨지는지 그런 부분을 또 중요하게 볼만한 부분일 것 같아요. 650. 빅스가 21 밑으로는 들어와야죠. 빅스만 보면은 장 시작하면서 지금 700 깨고 650 깨고 나 내려갈래, 오늘도 죽자 그런 흐름이고요. 골드로 봤을 때는 야, 자산시장에 돈 들어오는 거 보이지? 나스닥도 개장하면 돈 들어온다 이런 느낌이고요. 내일 엔비디아 실적에 대한 기대감과 우려감이 공존하는 그런 날이라서 근데 한번 잘 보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하나만 더 들어볼게. 하방은 여기서 놀면 안 되거든. 제가 보기에는 오늘 바닥 나온 것 같은데 600 뚫으면 그때부터 시작이고, 여기서 하방 빌드업을 했잖아요. 그걸 지키려다가 실패하고 저점을 깼어. 430을 깼으면은 많이 올라와도 여기서 맞고 다시 이렇게 갔어야 됐죠. 이까지 와가지고 빠질 때 보면은 201선 저항이었죠. 계속해서 저항해줬는데 201선 121 이동평균선을 같이 여기서 지지를 확인해줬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10 체결 5분봉 완성 보자. 나머지는 됐다 됐다 씨발. 이게 지금 저항선 다 뚫으면서 슈팅 나오고 있어서 요렇게 되든가 아니면은 이것까지 다 뚫고 830까지 간 다음에 요 자리 지지로 바꾸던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65, 80. 지금 당일 중심선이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다음 자리 830인데 저기가 단기 고점이면은 지지 라인이 정해져 있습니다. 존나 짧게 눌리면 610이에요. 중간처럼 눌린다 575. 존나 세게 눌리면 520. 그리고 빅스도 여기 깨지면서 이제 지수도 올라와서 이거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제 형님들 알아야 될 게 오늘 처음으로 장 시작 라인을 61선 밑에서 장이 열렸거든요. 61선 위치가 지금 24,900이에요. 60분봉으로 봐보면은 여기 회색선 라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맥시멈으로 올라가면은 900입니다. 900. 오늘 맥시멈 올라가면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빅스도 지금 차트 나쁘지 않아요 형님들. 여기서 이거 위로 올라타면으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21이동 평균선 맞았거든요. 이거 가능성이 있죠. 470 깨지면은 답대가리 없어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 왔거든요. 여기서 올려야 돼요. 여기서 못 올리면 답 없습니다.
후달리니까 하나 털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575 위로 올라타야 돼요. 이러고 650 다시 간다. 800, 900 가는 거예요. AI에 대한 투자 1조까지 늘린다. 가자 씨발. 6천억인데 1조까지 늘린다. 가자. 가보자. 돈 들어오는 소리가 들린다. 빅스도 됐어요 형님들. 여기 22 뚫었으면 난리 났거든. 윗꼬리 달았다. 형님들 오늘 진짜 완벽하게 차트 잡았다 생각합니다. 오늘 거의 완벽했어요. 620 뚫으니까 이제 끝났어요. 축하드립니다 형님들. 끝났습니다. 상승 즐깁시다. 꽉 잡고 갑시다. 810은 웬만해서 갈 듯. 가자! 자, 700 돌파. 700에서 800은 점프 구간이에요. 여기서부터는 저항선이 몇 개 없어. 780까지는 달려갈 수 있습니다. 와, 그래 이거야. 이거 도전하러 가는 거거든요 지금. 825. 오늘 장 시작하면서 찍었던 고가 이 자리 도전하러 가는 거예요. 반복음 다시 1억 돌파 좋구요. 오늘도 차트가 이걸 해줬잖아요 형님들. 여기서 이거 무너졌는데 이걸 다시 해줬잖아요. 이게 하락이 심할 때는 어떻습니까 형님들. 이러고 그냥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손절을 해야 돼요. 손절 안 하면은 뒤집니다. 요 패턴 되게 자주 나오는 패턴이거든. 빨간 선까지 찍었다가 한 번에 회색선까지 올려주고 여기서 파란 선 지지 받으면서 올라가는 패턴. 요게 나오는 날은 숏을 보면 안 돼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하나 정리했어. MIT 잡을게요 형님들. 방금 찍은 저점에 잡자. 방금 찍은 저점 다시 깨면은 답대가리 없어 보인다. 720 MIT 잡고 홀딩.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마지막에 헤이크 씨발. 오늘 많이 벌었잖아요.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형님들 고생하셨고요. 내일 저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해선 경력만 8년이 넘습니다. 그동안 시장에서 살아남으면서 쌓였던 각종 팁과 차트 설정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010-2179-3938로 7번을, 함께 매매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1번을 보내주세요. 제 8년의 경험이 고스란히 담긴 차트 설정 공유해드리겠습니다.